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회생이 가능은 합니다. 조건에 따라서 면책이 안 될 수도 있어서 그래요. 합해서 이십오억의 한도를 두고 있는데요. 알려져 있는 것만 해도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된다라고 되어 있죠. 내가 친한 친구한테 내가 잠깐만 돈 빌려 쓰고 갚을게 라고 했었다가 서로 서로 까먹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자연채무 같은 경우에는 내 선택하에 안 넣어도 괜찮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탈출 우회전 채널의 홍성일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비탈출 우회전 채널에서는 최근에 굉장히 좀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어, 개그맨 이진호의 불법 도박 채무, 과연 개인회생 가능한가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해보자고 합니다. 우선은 어, 이 개그맨 이진호님, 저도 참 굉장히 좋아하는 개그맨이셨는데요. 이번에 스스로 새로 시작하는 이런 프로그램의 제작 발표회 전에 본인이 먼저 발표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어, 예로부터 연예인들의 이러한 뭐 채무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뭐 조금 유명한 사례는 뭐 이상민 분이나 아니면 윤정수 같은 분들이 이제 고액 채무가 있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윤정수님은 그 채무로 인해서 개인회생한 것까지도 좀 유명한 사례가 있으시죠. 연예인분들이 채무를 지게 되는 거에는 뭐 여러 가지 뭐 사업 실패라든지 뭐 도박이라든지 뭐 생활고 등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번에 이제 개그맨 이진호님의 이런 불법 도박 채무 같은 경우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개인회생이 가능은 합니다. 참고로 이제 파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행성 채무에 대해서는 면책 불허의 사유가 되기 때문에 제가 파산은 조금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뭐 파산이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이 파산이라고 하는 것도 어, 판사님의 재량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런 뭐 환수금의 형태로 불법 이렇게 발생한 금액 중에서 일부를 환수를 한다는 조건이라면 재량 면책이 될 수도 있는데, 워낙에 뭐 채무 금액이 좀 크다 보니까 아마도 파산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만약에 이렇게 유명한 사건을 해당 판사가 본인의 직권으로 재량 면책을 내려버리면은 판사님 자체도 조금 비난이나 이런 소지가 있어서 아마 재량 면책은 좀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인 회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은 제가 결론부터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조건에 따라서 면책이 안 될 수도 있어서 그래요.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개인회생의 조건은 무담보 채무 십억과 이제 담보 채무 십오억, 합해서 이십오억의 한도를 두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가 표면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만 해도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 중에서 뭐 특정 뭐 누구는 뭐 오억을 빌려줬다, 얼마를 빌려줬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확실한 건 십억은 넘는 것으로 보여요. 그 과정에서 현재 이제 개그맨 이진호님의 현재 주거 형태가 뭐 월세 형태로 거주하고 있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담보물건은 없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담보물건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은 거의 모든 채무를 이제 무담보 채무, 신용채무로 볼 수 있을 거고요. 한도가 십억이 초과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개인회생은 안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보통 자연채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내가 개인에게 빌린 것은 해당 개인이 나에게 청구를 하지 않으면은 살아있는 채권이긴 하지만 굳이 꼭 개인회생에 포함을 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엄마한테 나 이제 뭐 까까 좀 사먹게, 아니면 이제 생활비 부족하니까 한 십만 원만 빌려줘 라고 해서 어머니한테 받은 십만 원을 꼭 무조건 개인회생에 포함시켜야 되는 강제적인 채권이라고 볼 필요가 있을까요? 혹은 내가 직장 동료들끼리 이제 회식을 하고 먼저 네가 긁어, 내가 나중에 정산해서 보내줄게 라고 해서 이 정산된 금액을 내가 개인회생에 넣을 수 있을까요? 뭐 개인 내가 친한 친구한테 내가 잠깐만 돈 빌려 쓰고 갚을게 라고 했었다가 그 친구도 나도 서로 서로 까먹었다라고 했을 때 이런 채무들을 그냥 자연채무라고 합니다. 이런 자연채무 같은 경우에는 내 선택하에 안 넣어도 괜찮아요. 다만 이제 내가 금융권에서 빌린 채권, 내가 정확하게 갚아야 될 살아있는 이런 채권들은 내가 임의로 뺄 수가 없겠죠. 지금 현재 빌린 채권이 뭐 대부업인지 일수인지 사채인지 뭐 은행에서 빌린 건지 정확하진 않지만 금융권에서 빌렸다라든지 혹은 정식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대부업에서 빌린 채권이라면 무조건 넣어야 해요. 그러나 동료 연예인 이런 분들은 사전에 양해를 좀 구해서 그분들의 채권을 넣지 않고 딱 십억에 맞춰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것 자체는 가능하다는 거죠. 다만 이제 개인회생이라고 하더라도 채무의 사용처가 좀 안 좋은 사행성 채무라고 한다면 그로 인해서 변제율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산으로 해서 환수금을 뭐 크게 내나 이제 회생으로 인해서 변제금을 많이 내나 비슷비슷한 금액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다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유명 연예인들은 사실상 본인의 수입 활동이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조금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개그맨 이진호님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워낙 여러 가지 뭐 활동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좀 높은 수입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낼 수 있을 만한 변제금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만 그 개인회생 신청한 이후에 발생할 문제들인데요. <clears throat> 지금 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정황상 뭐 맞지 않은 거짓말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채무의 사용처에 대한 부분이 불법 도박인데 월세가 필요해서라든지 아니면 부모님이 아파서라든지 아니면 투자에 대한 얘기로 어, 네가 이 돈을 주면 내가 투자해서 수익을 줄게 라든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돈을 빌렸다라고 하면 해당 채권자가 좀 억하심정을 가지고 사기죄로 고소를 할 수 있다는 위험이 좀 있습니다. 용도 사기 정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고수익에 뭐 큰 이제 이자를 주겠다라고 하는 명목으로 빌려서 갚지 않았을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이 될 위험도 존재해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사기죄가 성립이 된다면 이것은 불법의 고의로 인한 채무이기 때문에 어 이제 비면책 채권이 될 수도 있다라는 리스크도 있고요. 또한 내가 이제 신청하는 시점에서는 뭐 어떤 채권을 넣고 뭐 개인 중에서 어떤 채권은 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내가 이 채권을 그냥 임의로 빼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안 갚기로 해서 회생에 안 넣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내가 내 돈 안 갚아도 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 사람이 정말 친하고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근데 그랬던 사람이 시간이 조금 지나고 혹은 주변에 있었던 다른 변호사나 이제 법무팀이나 이런 곳에서 당신 그 채권 이대로 못 받아도 괜찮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사람이 만약에 나중에 가서 좀 잘 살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언제든지 다시 청구할 수 있어요. 자연 채권이고 내가 개인회생에 안 넣었기 때문에 다시 갚으라고 내가 청구를 할 수도 있고, 혹은 내 개인회생에 들어가 있는 채권자들이 나의 회생을 망칠 목적으로 이 사람 저 채권을 고의로 누락했다, 편파변제다 이런 식의 이의신청을 해도 기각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개인회생이 기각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비면책 채권으로 면책 불허가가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리스크가 있지만 무조건 회생이 안 된다고 볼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채무 금액이 십억이 초과돼서 오버가 돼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일반회생이라고 하는 제도로 넘어가야 됩니다. 일반회생은 개인회생과 다르게 이제 십 년 동안 내가 갖고 있는 채무 중에 몇 퍼센트 이상을 이렇게 변제해 나가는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제 이 개인회생 자체는 어, 가능은 해 보이지만 기각이 될 위험성은 있지만, 만약에 기각이 되더라도 일반회생으로 채무를 조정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개그맨 이진호님의 불법 도박 채무에 대해서 이제 회생이 가능한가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당연히 불법 도박은 좋지 않고 나쁜 행위임에는 분명하지만, 이렇게 불법 도박으로 인해서 한번 실수하신 분들도 개인회생이나 혹은 일반회생이라는 제도로 인해서 다시 사회에 충분히 복귀가 가능하니까요. 어, 이번에 이 내용을 접하고 나서 아, 도박 채무도 회생이 가능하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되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비탈출 우회전 채널에 댓글 혹은 저희 우회전 카페에 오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어, 여러분의 회생 가능 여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